안녕하세요. 저는 37살 프리랜서 강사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 단호박 농사도 부업으로 짓고 있고 아이를 키우고 있는 주부이기도 합니다. 단호박 농사를 짓다가 계속 다치고 아프고 하다 보니 다른 방안을 찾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친정 어머니께서 기사를 보고 손해평가사라는 직업을 소개를 해주셨고, 그 다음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 바로 이 탑에듀에 수강 신청을 해서 그날 바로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하기 때문에 탑에듀에 문의를 드렸었고, 공부 순서라든지 방법 같은 것을 조언을 많이 받았고요. 대부분 그대로 실천하였습니다. 수험 기간은 총 7개월이고 꼬박 채워서 1차 과목 같은 경우는 재배학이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재배학부터 일단 강의를 듣고 개념 이해하는 것, 물론 역시나 반도 이해를 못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들었고요. 그 다음에 1과목, 2과목, 법 관련된 것도 1.4배속으로 해서 최대한 빨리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1월 말, 거의 1월 끝나갈 때쯤에 제가 시작을 했는데 한 3주 정도 걸려서 1차 과목은 다 끝냈고요. 다 끝냈다라는 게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이해를 한 다음에 바로 2차 과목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1차 시험 한 달 전부터 1차를 다시 들어가게 되었고, 예상 문제집을 그냥 반복적으로 계속 풀었습니다. 그리고 시험장에 가서는 머릿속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암기노트 몇 개 계속 외워지지 않았던 것만 이제 가지고 가서 이제 봤었고요. 2차 과목 같은 경우는 1과목, 2과목 다 1.4배속으로 해서 최소 두세 번씩 거의 대부분 동영상 강의를 3회씩은 들었던 것 같고, 특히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3번, 4번, 5번까지도 이제 강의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해만 하자 하고 들었고, 두 번째부터는 이해 플러스 암기였고요. 예상 문제집은 최소 10번씩 풀었습니다. 문제를 계속 맞추는 문제들도 최소 5번 이상은 풀었고, 이제 체크를 해놨다가 틀리는 부분은 계속 더 이상, 이제 10번 이상까지도 풀었습니다. 그리고 암기 같은 경우는 암기사항, 특히 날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헷갈리기 때문에 저는 그냥 외우지 않고 소리내서 이제 외웠고요. 혼자 소리내는 것보다 이제 옆에 사람이라든지 퀴즈를 내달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아이한테도 그렇고 지금 고양이한테도 그렇고 유난히 안 외워지는 것들은 이렇게 제가 소리내서 이제 외워서 이제 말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외우게 되었는데 반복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 다음 2차 2과목 같은 경우는 계산 과정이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최소 3, 4번씩은 동영상 강의를 들었고, 그 다음 모든 문제를 예상 문제집 모든 문제를 최소 10번 이상씩은 푸른 다음에 그 다음 계속 틀리는 문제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이상으로 많이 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 같은 경우도 남기면 바로 피드백을 바로 주시는데, 질문은 처음부터 바로 하지 않았고 최소 5번 이상씩은 푼 다음에 그래도 틀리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그때서야 이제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질문하고 답을 들은 것 중에서 상당 부분이 이번 시험에서 나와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모든 선생님들이 다 성심성의껏 가르쳐 주셨고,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굉장히 낯선 부분이라서 슬럼프가 종종 찾아왔는데요. 그럴 때마다 동영상에서 모니터 너머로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응원을 진심으로 해주셨는데 생각보다 아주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실제 시험에서는 시간 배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시간 배분을 잘 하지 못해서 마지막 몇 문제 같은 경우는 정말 확인도 못하고 그냥 한 번에 답안지 풀고 냈을 정도로 촉박했는데, 평상시에 정말 열심히 계속 그냥 손이 자동으로 움직이게끔 풀었기 때문에 시험장에서도 그렇게 풀 수가 있었고, 그리고 예상 문제집에서 나온 문제들이 대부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상 문제집이 시험보다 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공부를 할 때 몸이 안 따라주니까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체력 관리도 하시면서 시간 분배 잘 하시고 그냥 무슨 일이 있어도 꾸준히만 하시면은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탑에듀를 선택한 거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고 아주 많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